개성의 시대 니즈 충족과 삶의 질 향상, 부산홈 인테리어 전문업체 수목인테리어입니다. 오늘 소개할 인테리어는 금정구 부곡동 SK아파트 이십사 평 A타입 전체 인테리어입니다. 오늘도 도면부터 보시죠. 부곡 SK아파트 이십사 평 A형 타입은 방이 두 칸으로 주방과 거실 공간이 넓답니다. 이번 현장은 공사 비용을 최소로 하면서 최대의 효과를 줄 수 있는 가성비 인테리어가 진행되었습니다. 띵동. 오늘은 여기서 인테리어 팁입니다. 여러분, 중문은 왜 시공하는 걸까요? 오늘은 중문의 장단점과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중문의 장점입니다. 장점 첫 번째, 보안입니다. 중문이 있으면 현관 공간이 차단되어 외부로부터 실내를 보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거실이 오픈되지 않아 프라이버시 보호에 효과적이랍니다. 두 번째 장점은 에너지 절약 효과입니다. 중문은 외풍이 차단되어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답니다. 공기가 밖으로 잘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겨울철 난방비와 여름철 에어컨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방음입니다. 중문은 외부의 소음을 차단할 수 있으며 반대로 실내 소음도 차단할 수 있답니다. 가정에서 애완동물을 키우신다면 소음 차단 효과를 더더욱 실감하실 수 있겠죠? 마지막 장점은 인테리어 효과입니다. 중문은 다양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여러 선택지 중 직접 선택하여 취향에 맞는 시공으로 집을 더욱 고급스럽게 해준답니다. 그렇다면 중문의 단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설치 비용입니다. 중문은 가장 저렴한 제품을 선택해도 오십만 원 이상의 비용이 든답니다. 거기에 전문 업자를 부른다면 설치비를 별도로 내야 하기 때문에 비용이 더 추가됩니다. 두 번째 단점은 유지보수입니다. 목재나 철재 등의 소재로 제작된 중문은 주기적인 유지보수가 필요합니다. 목재라면 샌딩 작업이, 철재라면 부식으로 인한 방청 작업이나 페인트 재도포 작업 등이 있겠습니다. 마지막 단점은 재설치의 어려움입니다. 중문은 한번 설치하면 재설치가 어려워 새로 설치할 경우 기존 중문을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또한 소재에 따라 재시공 비용이 더욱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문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문 세 개가 연달아 열리고 닫히는 형식의 도어랍니다. 두 번째는 스윙 도어입니다. 밀거나 당겨서 열 수 있는 백팔십 도 여닫이 중문입니다. 세 번째는 단방향 도어입니다. 당기거나 미는 방법 중 하나의 방법으로만 열리는 도어입니다. 네 번째는 one sliding 도어입니다.
문 한 개를 옆으로 밀어서 열고 닫는 형식이죠. 이번 현장은 가벽 설치 후 초슬림 삼연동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천이백 너비에도 설치가 가능하며 세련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께 인기가 높은 제품이랍니다. 가벽은 아치라운드 모양으로 블러 유리를 시공하여 답답하지 않으면서 세련된 현관 입구 공간을 완성시켰습니다. 거실 바닥은 엘엑스지인 강프로 강마루로 시공되었습니다. 집안 분위기와 어우러지는 옅은 우드톤 마루입니다. 천장 등 박스는 철거하고 매입타공 조명을 설치해 한층 밝으면서 심플해졌습니다. 거실 아트 월은 동화 디자이너를 사용하여 포인트를 줬습니다. 주방 싱크대는 리바트 키친 엘백 제품입니다. 기존과 같은 기역자 형태로 장일체형 후드를 설치해 깔끔한 주방 공간이 되었습니다. 마루와 비슷한 색으로 시공하여 더욱 잘 어우러지죠. 식탁 공간에는 디자인 조명을 설치하여 무드를 살렸습니다. 욕실은 기존에 한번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고객님 취향과 맞지 않아 부분 리모델링 진행되었습니다. 벽 타일은 그대로 두고 바닥 타일만 벽 타일과 어울리도록 재설치했습니다. 세면대나 양변기 등 제품들은 새로 교체했습니다. 부분 교체만으로도 기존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가 나죠. 전체적으로 화이트 실크지로 도배하여 공간을 넓어 보이게 했습니다. 작은 방 붙박이장은 철거 후 리바트 붙박이장으로 교체하여 수납 공간 효율을 높였습니다. 네, 오늘은 부산 금정구 부곡동에 위치한 SK아파트 이십사 평 A타입 전체 인테리어를 보셨어요. 저희 수목 인테리어는 고객님과 끊임없이 소통하여 니즈를 파악하고 개성 있는 인테리어를 실현시켜 삶의 질을 높여드립니다. 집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수목 인테리어로 찾아오세요.